마치 데자vu, 넌 마치 데자vu. Say it, say it, say it, say it louder.
우리 끝나기 전에 지켜볼게.
근데 뭐 그래. 와이투케이 뜬 거 봤는데
음.
범규가 진짜 약간 뭔가 와이투케이랑 되게 잘 어울렸고, 아, 생각보다 휴닝카이가 너무 찰떡인 거예요.
음.
약간 뭔가 인지부조화 오더라고. 좀 신기했어.
저는 뭐 이게 되니까 뭘 해도 다 잘 어울리죠.
약간 옛날 비주얼이긴 해.
아, 우리 엄마 아빠가 낳아준 내 얼굴이 유행 지난 그냥 옛날 얼굴이다.
이게 이렇게, 이게 이렇게 되네.
저 전화 좀 하고 올게요.
진짜 한다 이제.
아, 진짜예요.
하든가. 이게 이렇게 되네. 아, 간만에 또 범규 부모님한테 인사 좀 드려야지. 여러분, 범규 부모님이 저 제일 좋아하셔요.
이 둘이 제일 전화 많이 했을걸요. <laughs> 범규 형이랑 수빈이 형이.
진짜 범규 어머님이랑 형이랑 제일 전화 많이 했을걸?
맞아. 맞아요.
이게 진짜 안 했네. 스피커 스피커.
근데 밤이라 안 받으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엄마!
오!
나 위버스 라이브 하고 있는데 수빈 형이 내 얼굴은 유행 지난 옛날 얼굴이래.
안녕하세요, 어머니!
내 엄마, 내 얼굴은 유행 지난 옛날 얼굴이야? 엄마, 내 얼굴은 시대를 타지 않는 얼굴 아니야?
오!
음. 빨리 사과해라. 엄마 아빠가 낳아줬는데 내 얼굴 그냥 옛날 얼굴이래. 어떻게 생각하냐?
어머니 부정은 안 하시는데. <laughs>
<laughs> 웃기만 하시는데. <laughs>
아니, 엄마 아니잖아.
아니지.
그래.
맞습니다.
대구의 최고의 얼굴이지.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
네, 안녕하세요.
아, 수빈아.
어머니, 제가 범규는 잘 챙기고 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그 떡을 사왔었어요.
너 그거 알아? 백설기하고 김치하고 같이 먹으면 맛있는 거.
어우, 뭔, 어우, 아우, 아, 아니, 백설기를 누가 김치랑 먹, 어우, 아,
응, 알지?
우리 엄마가 알려줬는데.
아, 너무 맛있지. 알아요, 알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 그 매콤함이랑 약간 그 달달함이랑 이거 중화돼갖고, 그 약간 아삭한 김치랑 그, 이렇게.
우리 할머니도 그렇게 먹었잖아. 우리 할머니하고 우리 엄마 입맛이 좀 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좀 그런다는 게 너무 알레강스하다.
와우.
나도 오늘부터 우리 집에 전파해보겠어.
좋네, 좋네. 하나 알고 갑니다.
음.
왜요? 하면 이러면 돼.
모구? 모구모구 하면서.
야, 나도 잘 먹는다. 귀여워.
밥을 좀만 다음에는 좀 더 야무지게 넣어주라. 이거 다 흩어진다 자꾸.
아, 그럼 다음에 우리 엄마한테 전해줄래?
음, 역시 밥은 흩어져야 제맛이지. 아, 국물 너무 맛있다.
음, 맛있다. 어, 이거 뭐야? 치즈 계란말이. 지, 진짜 맛있어.
야, 이거 먹어봐.
미안한데 난 이 모구모구 하나면 될 것 같아.
그래? 우리 할머니가 손수 만들어준 건데 나를 위해 손수 만들어주시고 휴닝아 많이 먹어 라고 해주신 건데 거절하는 건 아니겠지, 범규야?
휴닝 샌디 씨가?
휴닝 샌디 씨가.
난 진짜
왜 샌드위치야?
샌디.
야, 어, 할머니한테.
야, 이건 아니지.
와, 샌드위치?
이건 아니지.
샌디인데 샌디를 어떻게 샌드위치라고?
이건 아니지.
휴닝 샌드위치?
한순간에 사람의 가족을 샌드위치로 만들어버리네.
와, 진짜 심하다.
할머니 성함이 혹시 샌드위치야?
샌드위치? 샌디.
아, 샌디. 아, 알지 알지.
음, 아, 딱 봐도 못 구별하네. 저는 이 눈이 있어요. 제 눈이 좀 고급지거든요.
야, 눈은 우리도 있어.
우리 눈은 뭐 별로다?
아, 우리 엄마가 낳아주신 이 눈이 고급지지 않아?
사랑스럽죠. 제가 보석 같은 눈이죠. 너무 아름답지.
용산 어딨어? 아, 용산구 가까이?
제가 용산구 가까이입니다.
저 수영이 제일 궁금했거든요.
자, 거북이.
어떤 거 같아요, 거북이?
노래 알아요?
어, 거북이요?
네.
이거 저희 엄마가 저 어렸을 때 불러주던 호칭이었거든요.
너무, 너무 좋더라. 역시
역시! 역시!
야, 그래서 아, 우리 혹시 가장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간다.
저는, 아니, 그러니까 저는 친구랑 얘기할 때 좋아 이러면 거북 거북.
거북이
오케이.
야, 이 형, 이 형 촬영 전에도 계속 숨기더라. 거북이 왜
거북이요.
좋아요. 근데 저희 엄마께서 이제 똥강아지, 거북이 이렇게 불렀거든요. 그래서 거북이를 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형도 영상도 가까이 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베스트가 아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굳이 내 돈 주고 사 먹지 않는다.
난 처음 먹을 때 신선했는데 맛있어가지고. 누나가 민초 진짜 좋아해가지고 나 처음에 어, 잘 모르겠다 왜 먹냐 했는데 누나가 딱 주고 오, 왜 이렇게 맛있어 하면서 이렇게 먹었는데.
누나가 좋아하신다고?
어.
그치, 민초 괜찮지.
그치, 누나가 좋아하는데.
괜찮지.
그냥 인형 한 명씩 보여, 하나씩 보여주고. 이 인형 어때요?
뭐?
깜찍하죠?
구린데?
우리 사촌 동생이 만들어준 건데.
깜찍해. <laughs> 깜찍해.
잘 들었어요.
별이 네 개.
아, 사촌 동생이 선물로 준 건데 마음이 아픈데.
귀여워. 아유, 동생이 센스가 그냥 짱이네.
내가 왜 이걸 골랐겠어? <laughs>
아이, 귀여워. 나보고 맥주 보냐고.
뭐. 여러분, 저 내일 공항 때 이렇게 입고 가면 진짜 별로예요?
예.
저 내일 이렇게 입고 갈 건데요?
진짜 별로긴 해요.
아, 근데 도시 이동인데 그냥 이렇게 입고 가면 안 돼요? 아, 도시는 아니구나.
범규야, 근데 내가, 내가 요즘 생각을 해봤거든?
나라에. 네.
넌 앞으로 출근할 때 나한테 데일리 룩을 컨펌을 받고 나가. 내가 코디를 좀 해줄게.
아니, 이거 색이 좀 달라가지고 좀 별론가?
써볼래? 이거 너무 귀엽지 않냐? <laughs>
근데 형, 저 이, 이거 별로예요?
아이, 아이, 그, 옷, 옷 보고 별로라고 할 순 없지만 약간.
이거 별로예요?
근데 이게 약간, 이 기장이 약간 너한테 너무 길다고 해야 되나? 이, 이게?
아, 근데 이렇게 입으면 되죠? 이 별로예요?
바지를 좀 더 특이한 걸 입으면 좋을 것 같아.
이거 우리 세호 형이 이거 저한테 보내준 옷인데 이거 별로예요?
아, 진짜 조세호님께서?
네. 세호 형이 이거 저한테 이거 사이즈까지 다 고민해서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혹시 이거 별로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그 꽃이 색깔이 없는데 그 위에 이 뭐라 써져 있는 거야?
네, 이거. 이거, 이게 세호 형이 하는 브랜드 이름인데요.
너무 예쁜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이 레터링이 너무 예뻐.
그쵸? 네. 그쵸?
어.
예쁘죠?
오. 이, 이, 이 꽃도 무채색인데 레터링이 이렇게 채색돼 있는 게 약간 포인트이고, 그리고 이 약간, 약간 긴 듯한 기장이 이분 브랜드만의 약간 오오오 그 약간 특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범규의 좁은 어깨가 이렇게 완전히 아!
색깔이다.
<laughs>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괜찮지?
아, 뒤통수 맞았어요. 예, 아무튼 이제 어, 범규의 이제 피지컬을 이렇게 보완해줄 수 있는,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운동해가지고 이 정도면 괜찮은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완전 이게 옷을 입으니까 애가 그냥 어깨 깡패가 되면서 이 괜찮네.
완전 그거 완전 디벨롭 된 거지. 여러분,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옷이, 옷이 굉장히 괜찮네. 어.
마치 데자vu, 마치 데자vu. Say it, say it, say it, say it louder.